안녕하세요 여러분, 부기남 인사드립니다. 삼성 이건희 회장의 부인인 홍라희 여사는 평소 신중하고 차분한 성격으로 이재용 부회장과 이부진 사장을 비롯한 자녀들을 굉장히 엄격하게 키운 것으로 전해집니다. 또한 그는 리움 미술관 관장을 지내던 시절 자신이 방문하면 직원들이 불편을 느끼는 것이 미안해서 몰래 찾아와 조용히 머물다 갈 정도로 배려심이 넘치는 인물이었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건희 회장과 홍라희 여사의 결혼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경제, 첨단산업, 금융업, 애견문화, 병원, 장례문화, 미술계의 차원을 글로벌 수준으로 업그레이드 시킨 두 사람의 결혼은 어떻게 성사되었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시죠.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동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건희 회장은 1942년 1월 9일 대구에서 고 이병철 삼성 회장과 박두을 여사의 셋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형제로는 형 맹희, 창희 그리고 누나 인일, 숙희, 순희, 덕희, 동생 명희가 있습니다. 아버지인 이병철 회장은 1938년부터 대구 서문시장에서 삼성상회를 운영했는데 청과물, 건어물을 만주 등으로 파는 무역회사로 커가는 중이라 사업에 바빴던 부모는 어린 이건희를 젖떼자마자 의령 친가로 보내 광복 때까지 할머니 아래서 키웠습니다. 1945년 다시 대구로 돌아온 뒤에야 다시 어린 이건희를 데려왔다고 합니다. 이병철 회장의 사업이 커지면서 가족들은 1947년 대구에서 서울로 이사했고 1948년 삼성물산을 설립했습니다. 이건희 회장은 1949년 혜화초등학교에 입학했었지만 바로 다음 해인 1950년 6월 한국전쟁이 발발하자 마산, 대구, 부산으로 옮겨 다니며 5번이나 전학을 해야 했습니다. 그러다가 초등학교 5학년 때 일본 도쿄로 유학을 떠났다가 타지 생활의 어려움으로 중학교 1학년을 마치고 한국으로 귀국했습니다. 여기까지만 들어봐도 보통 사람들의 어린 시절과는 사뭇 다른 환경을 알 수 있습니다. 서울대 사범대학 부속중학교를 졸업하고 사대부고에 입학한 이건희는 레슬링부에 들어가 전국대회에서 입상도 했습니다. 그러나 2학년 때 연습 도중 눈썹이 찢어지는 부상을 입자 어머니가 교장에게 레슬링부에서 빼달라고 해 그만두어야 했습니다. 레슬링과의 이런 인연으로 이건희 회장은 대한레슬링협회 회장직을 오랫동안 유지하기도 했습니다. 고교 동창들은 이건희가 친구들과 어울리기 위해 부자 티를 내지 않았다고 회상했습니다. 새 교복을 일부러 빨아 낡은 것처럼 하고 입고 다녔다고 합니다.
이건희 회장은 1961년 연세대학교에 입학했지만 곧장 일본 와세다 대학교 상학부로 유학을 떠나게 됩니다. 당시 학생 이건희는 용돈 사용 내역을 일일이 아버지에게 보고할 정도로 유학 생활이 풍족하지만은 않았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일본 유학 당시 이건희 회장은 일주일에 8편 이상의 영화를 극장에서 볼 정도로 영화에 심취했고 영화 감독을 꿈꾸기도 했다고 합니다. 1965년 와세다 대학을 졸업한 이건희는 미국 조지 워싱턴 대학교 경영대학원에 입학해 1년 6개월 동안 경영학과 매스컴학을 공부했습니다. 당시 홍라희 여사의 아버지인 홍진기 장관은 삼성의 창업주인 이병철 회장과 각별한 사이였다고 하는데, 홍 장관이 형무소에 있을 당시에도 이 회장이 수차례 면회를 올 정도였다고 합니다. 홍진기 장관은 일제강점기에 판사를 지냈고 미 군정청 법제관, 자유당 정권 아래서 법무부 장관을 지낸 그 당시 수재라고 불리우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홍진기는 4.19 당시 시위대 발포 명령을 내렸다는 이유로 5.16 이후 군사법정에 의해 사형을 구형받았으나 무기징역으로 감형된 뒤 광복절 특사로 풀려났습니다. 이처럼 특별한 관계였던 이병철 회장과 홍진기 장관 사이에는 자녀 혼담까지 오가게 되었는데, 그중 이 회장의 눈에 들어온 사람은 다름 아닌 홍 장관의 첫째 딸인 홍라희 여사였습니다. 홍라희 여사는 대학생이던 시절 미술 애호가였던 이병철 회장의 전람회 관람을 안내하게 되었는데, 그때 이 회장의 눈에 들면서 며느리로 낙점되었습니다. 홍라희는 당시 엘리트 코스로 불린 경기여중, 경기여고, 서울대 라인을 밟았는데 대학 시절 전공은 미술대학 응용미술학을 전공했습니다. 홍라희 여사뿐만 아니라 4명의 남동생까지 모두 서울대학교를 나올 정도로 어마어마한 명문가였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참고로 홍석현 중앙일보 회장과 홍석조 BGF리테일 회장, 홍석규 보광그룹 회장은 홍라희 여사의 친동생들입니다. 하지만 당시 꿈 많은 여대생이었던 20대 초의 홍라희 여사는 이병철 회장의 셋째 아들인 이건희와 결혼시킨다는 이야기에 반발했다고 합니다. 홍라희 여사는 당시 이제까지 누구의 큰딸이라는 것만으로도 유명세를 충분히 치렀다. 더 이상 누구의 며느리로 누구의 아내로는 살고 싶지는 않다라고 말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그러나 가족들의 계속되는 설득에 결국 마음을 바꾼 홍라희 여사는 이건희 회장을 만났습니다. 1966년 가을 이건희 회장은 부모들끼리 합의한 정혼자인 홍라희 여사를 일본에서 만났다고 합니다. 이건희 회장은 선을 보기 위해 일본에 온 홍라희 여사와 그의 어머니를 하네다 공항으로 나가 마중했습니다. 공항에서 처음 만난 이건희와 홍라희는 인사만 하고 헤어진 뒤 다음날 둘이 만나 영화 닥터 지바고를 관람했다고 합니다. 다음 해인 1967년 1월 두 사람은 약혼을 하고 홍라희 여사가 대학교를 졸업한 뒤인 4월에 결혼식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두 분의 결혼 이야기는 한편의 영화처럼 느껴지는데요. 삼성이 더욱 더 큰 기업이 되어 대한민국에 더 많은 것을 기여할 수 있게 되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